그래서 관계사는 형용사 구일까요? 절일까요?
절이요.
네, 형용사 절입니다.
네.
왜? 그 안에 동사도 있고 주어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네.
관계대명사의 종류를 보도록 합니다. 사람이 선행사면 who죠.
구. 네.
주격일 때는, 목적격일 때는 whom이죠.
Which.
목적격이니까 m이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귀찮아서 이제 who를, who를 할 때가 있죠.
네. 네.
그리고 더 귀찮으면 that, that으로 그냥 때려 박을 때가 있죠.
네. 네. 거의 다 that 쓰지 않아요, 근데?
거의, 말할 때는 뭐 거의 됐어요. 네, 거의 다 됐습니다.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whose 만 씁니다. 일단은 사람이거나 이게 누구의 그게 아니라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물론 누구의라는 뜻이지만 사물일 때도 써요.
That은 못 써요.
that도 아니고 그냥 이것만 돼요.
네.
사물일 때, 사람일 때, 동물일 때 다 이걸로. 그 다음 사물일 때 선행사가 당연히 which를 쓰고요. 귀찮으면 that을 써요.
네.
그 다음에 목적격은 일단 생략합니다.
네.
그런데 쓰고 싶으면 which를 써야죠. 사물이니까.
네.
목적격은 일단 생략하지만 사람이면 whom을 쓰죠.
네.
귀찮으면 who나 that을 쓸 수도 있죠. 근데 목적격은 원래 whom이죠.
네.
귀찮으면 that을 쓰고요. 근데 목적격은 거의 이제 아예 관계대명사 자체를 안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안 써도 아니까. 근데 주격 관계대명사 안 쓰면은 문장이 돼버리니까. 소유격은 일단 whose 된다겠죠.
네.
그런데 이제 물건이거나 이럴 때는 of which.
Which.
그래서 전명구 나왔죠? whose가 원래 소유잖아. 소유.
네.
누구누구의 이거 소유잖아. 그래서 소유격이잖아. of도 뒤에 의 앞에 이거 의잖아. 그래서 of 다음에 명사가 나오는 거죠. 알았죠?
네.
소유격일 때 of which나 whose가 나옵니다. <clears throat> 선행사가 사람이 하고 사물하고 섞여 있어. 헷갈리죠?
네.
who를 써야 되냐, 뭐를 써야 되냐. 그냥 that을 쓰면 됩니다.
네.
알겠죠?
네.
대표는 신이.
That을 쓰면 되고요. 선, 어, 선행사가, 아니, 소유격일 때는
똑같은 건가?
왜 X가 아니고 이 짝대기, 짝대기일까요?
상관없어.
소유격이 없나?
일, 어?
아무거나 써도 되죠?
일단은 whose를 쓰냐, of which를 쓰냐 뭐 이런 거 헷갈릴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런데 소유격은 that이 없다고 했죠. What하고 없어요. 요거 두, 요 두 개밖에 없는데 왜 짝대기냐면 사람하고 사물, 사물 중에서도 예를 들어서 그 베개랑 결혼한 사람 알아요?
네?
케이트랑 개념 결혼한 사람 안 봤어요.
자, 어쨌든 이게 섞여가지고 헷갈리는 거 말고 자기 사물을 사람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약간 정신이 좀 그런 사람이 있어요.
두디랑. 아,
그리고 자기 이제 뭐 요즘에는 애완 애완견이나 이런
동물하고도 결혼하는
애완 베개.
어, 걔네들을 이제 또 자식으로 막
네?
네?
가족으로 생각, 사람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아니 그런 거는 괜찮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아, 알아서 하시란 얘기지. 그냥 whose 로 그냥 이거 of which 하지 말고 뭐 whose로 하겠죠, 당연히.
아하.
사물을 물건, 사람을 물건 취급하는 로마 시대 같으면 of which라고.
노예면요?
노예를 물건 취급하니까 그때는 여자를 물건 취급했죠, 아예.
밴디.
레이디 퍼스트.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죠. 어, 적당히 떨어지. What을 풀었으면 뭐죠?
버튼데.
The thing that이죠.
네.
걔는 이것만 읽어.
어떻게 알았노?
뭐뭐 하는 것. 선행사가 있고 관계대명사가 있지만 여기 합체가 되면 what이죠. 내가 먹는 것, 영어로
What I eat?
What I eat. The thing that I eat 이거니까. 무슨 관계대명사죠?
목적격.
네, 목적격이잖아요. I eat the thing. 어?
네?
네.
왜 한 명만 대답하지?
갑시다.
그래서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이 종속절 종류가 있는데요. 종속절이라는 말은 형용사절과 명사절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또 하나 더 있죠. 종속절은 품사,
품사요?
부사죠?
부사절, 빙고. 큰일 날 뻔했어요. 케빈이 살렸습니다.
뛰었어요?
네가 가면 나는 간다. 영어로.
If you go, I I go.
If you go, I go. If you go 하는데 콤마 찍어요?
네. 아니요.
찍어요.
네.
원래는 I go if you go잖아. I go if you go. 근데 if you go가 앞으로 먼저 왔죠. If you go, I go. 이거잖아.
네.
이거 무슨 절이야? if 절, 이거 무슨 종속, 이거 종속 접속사 절인데, 종속절인데 이게 명사의 형용사의 부사절이야.
부사요.
부사절이죠.
네.
이렇게 컴마 찍는 얘네들은 부사절. I go 일형식 문장이잖아. I go if you go 몇 형식 문장이라고?
이렇게
일형식 문장이잖아. 그럼 if you go는 당연히 부사절입니다.
아이고.
일형식 문장이에요.
네.
네.
그런데 이 what, 얘네들은요, 명사절을 만들죠. 네가 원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다. 영어로.
어, the, 어,
유,
What I want is my
what you want is I want it.
그렇지. What you want is what I want.
아하.
그 the thing that you want is the thing that I want. 이거지?
네.
정신을 차리셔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명사기 때문에 세 가지가 되잖아요.
네,
뭐예요?
주어, 목적어, 보어.
어, 목적어,
아까 what I want is what you want. 내가 원하는 것은 네가 원하는 것이다. 이렇게 할 때 what I want, 내가 원하는 것은 뭐야? 주어. Is what you want. 네가 원하는 것이다.
보어,
보어죠. 몇 형식?
이형식.
이형식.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네.
나는 원한, 아, 그거 하지 말고.
네.
아니야. 그 다음에 종속 접속사절에서 형용사절은 바로 선행사 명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형용사라고 하는 거죠. 관계 대명사. 알겠죠?
네, 아, 누가 계속 쳐.
그 다음 관계 부사가 있습니다.
와우.
이것 때문에 나머지 알아.
이거 겁나 쉬웠는데, 쉬워?
관계 대명사랑 관계부사. 관계부사는 뭐가 와, 와서 이렇게 변하는 거지?
부사.
선행사?
부사가 왜 와? 뭐 때문에?
그, 그, 저, 그, 전,
뒤에 있는 씨씨나 그런 거, 아니? 뒤에 동사 때문에. 죄송합니다, 말하는.
뒤에 명사 그거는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만드는 거고.
네.
도대체 뭐 때문에?
선행사? 뒤에 그 it?
선행사는 원래 있는 거고. <laughs> 어?
뒤에 그 it?
이것이 뭐야?
음.
전치사,
그래, 전치, 그 전문 용어로 얘기하지. 전치사가 있으니까.
아,
전명구. 자, 전명구, 전치사 명사구 두 가지 역할하죠.
부사, 형용사.
부사랑 형용사. 그 방 안에 있는 그 사람들은 귀엽다, 영어로.
어, the people in the, in the room is cute.
The people in the room
얼?
are cute.
얼굴,
In the room이 전명구가 형용사야, 부사야?
형,
아,
형용사죠.
네.
네.
그 방 안에 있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꾸며주잖아요. 이걸 관계대명사로 해봐요.
음, the people that 아니면 who be in the, 아니, 예?
그 방 안에 있는 그 사람들 관계대명사로 해보라고.
That is, 아, that are.
그래, that이나 who를 써서.
방 안에 있는 사람들. 무슨 관계대명사예요?
주격.
주격 관계대명사죠. 자, 여기서 배울 때는 앞으로도 우리 배웠잖아요. 자, 비동사가 있거나 이러면 이게 생략 가능하다고.
네.
네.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하면 되죠. 전명구가 그냥 형용사로서 the people 선행사를 꾸며주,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죠.
네.
네.
근데 만약에 여기다 그냥 are를 썼어. 그럼 뭐, 뭐가 되는 거예요?
The people are
그 사람들은 방 안에
방에 있다.
있다.
있다. 그럼 이게 뭐가 돼요?
부서.
부사가 됐잖아. 있다를 수식하잖아. 동사를. 이해됐죠?
네.
네.
근데 어떤 사람은 갑자기, 아니 선생님, 그 사람들은 그 방 안에 있다면은 그 방 안에 있는 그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막 이런 사람이 있는데. 그럼 <laughs> 형용사 아닙니까? 이거 안 됩니다. 이거 건너뛰는 거.
네.
원래 영어는 주어, 동사 이거부터 해석하는 거예요.
네.
네.
이해됐어요?
네.
관계부사는 딱 이렇게 네 가지.
어?
아.
전문 용어로 사 가지.
네.
네. <laughs> 좀 그런.
약하게 얘기하세요. 세게 얘기하지 말고. 장소, 시간, 이유, 방법이죠.
네.
장소는 the place. 기본적인 단어입니다.
네.
장소가 the house나 the restaurant 할 수 있죠.
네.
네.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왜 the place라고 했죠?
한중, 그냥 통틀어서.
그렇죠. 통틀어서 장소예요. place가.
그렇구나.
근데 특정한 장소가 나올 때는 생략할 수가 없고요. 그냥 place, 장소 이렇게 할 때는 생략이 가능해요.
네.
네.
시간, the time, 이유, the reason, 방법, the way.
History. Story.
기억 새록새록해요?
아니요?
네. The way랑 how랑 같이 못 쓴다고 했는데.
네.
어, 아주 훌륭합니다.
그것밖에 모르지.
어, 맞아. <laughs>
자, 보시면은 장소에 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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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소 안에 in, 장소 표면에 on, 시간에, 연도나 월에, 요일에, 요일이면 뭘 쓴다?
뭐.
On.
월요일에 영어로
음.
On on.
on Monday, 오월에
In May.
in May. 왜, 왜 갑자기 조용히 여기?
순간적으로 필기하고 준이라고 할 뻔했어.
에! 라이언이 살렸어. 유월에
In, June.
음.
아니, June.
in June. 열한 시에
On. Eleven.
에, 에,
아,
<laughs>
에,
아, at이었구나.
응, at eleven. 시간이면 at, 연도나 달 월이면 in, 일월 저기 day, day가 들어가는 거, 날 하루면은 on이에요.
잘 모르.
네.
네.
그 다음에 표면에, 안에 또는 넓은 장소 개념에 어떤 정확한 지점에, at은 정확한 지점에, 알았죠?
네.
그 정확한 지점, 그 공원에 영어로
At the park.
일단
어, 그 공원 안에.
어, in the park.
그 무대 위에.
On the
On the park.
On the 아니, 무대가 park야?
아, stage.
어, on the stage.
겁나 기네.
공통점이 뭡니까? 바로 전치사가 있다는 사실.
네.
이유면은 for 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for이 뭐뭐를 위해서라는 뜻 말고 다른 뜻 뭐 있어요?
때문에.
때문에가 있어요. 알았죠?
네.
네.
방법은 in을 씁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In the way. 그 방식으로. 오케이?
네.
네.
그래서 in을 씁니다. 방법은. 그러면 전치사 명사가 구를 이뤘죠. 전명구.
네.
네.
그거를 부사로 만들 수 있죠. 우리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는 who! 부사야, 명사야?
부서.
명사입니다.
네.
음.
누가 너 좋아하냐? 영어로.
Who likes you?
어, who likes you? Who가 주어로 왔잖아.
네.
네.
명사야.
네.
<laughs> 잘했어요. 자, what? 명사야, 부사야?
명사.
명사요.
명사죠?
네.
어, how?
부사요.
어, 부사죠.
네.
네.
부사가 들어가고 완벽한 문장이 나와요.
네.
너 갔니? 너 거기 갔어? 아니, 너는 갔어? 영어로.
Do you, did you go?
Did you go? 너 왜 갔냐?
Why did you go?
아이디
Why did you go? Why는 부사고 did you go? 몇, 몇 형식 문장이죠?
이경식.
Yes.
일형식 문장이죠?
네.
어, 너 뭐 만들었어?
What did you make?
What make
What did you make?
Make.
Make 뒤에 목적 어디 갔어?
What? Up.
What이죠. 얘가 목적어잖아. 명사이기 때문에. 그럼 부사는 바로 이렇게 장소, 시간, 이유, 방법일 더블유에이치 그거가 부사가 되는 거예요.
네.
뭐 who나 what 이런 것들은 which나 이런 것들은 명사가 되, 되는 거고 형용사가 될 수도 있고 who는 아니지만.
네.
자, 그러면 관계부사 할 때, 관계대명사 할 때 격식을 갖추려면 이제 사람이 뭐야 이거?
음.
어, 이거 오타죠? <laughs>
Nice. 아, nice.
음.
Nice라니. 어, 이게 뭐야? 이게 뭐, 왜 이게 있지?
Where?
자, where 이죠?
쌤 붙여넣기 잘못하신 거 아니에요? 어, 쌤 H 빼졌어요.
네.
뭘 됐어요?
아, 그러네. 자, where이고요. Time은 when이죠, when.
Time은 when?
음. 고쳐주세요. 아니, 이러니 제가 이제 인쇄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그냥 마루타입니다.
나루, 나루타형 쿠폰 안 줘요?
맞아요. 저희는 쿠폰 저희
아유,
솔직히
마루타.
아니, 그냥 이렇게, 아니, 그냥 이렇게 하는 거지.
모레 모레 스폰지.
왠지 우리가 손해.
아, 왜 손해요? 이거 사, 이거 공짜잖아.
손해는 아니고.
괜찮아.
다른 애들은 만 원씩 주고 한다고.
아, 그렇긴 하지.
아니, 이거는 내가 먼저 찾았잖아.
아, 앞으로는 저희가 잘
예.
찾으면 오백 원씩 주세요.
근데 너무 또 그러면 안 돼요.
어, 우리가 많이 찾자 이제.
야, 오백
자, 장소면은 전명구, 전치사, 명사가 구를 이뤄서 장소기 때문에 where로 통일됩니다.
네.
네.
At which나 in which나 on which나 다 where로 통일되고, 뭐 between which 뭐 이런 것도 있고 사이니까 뭐 그런 게 여러 개 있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시간일 때는 전명구가 when으로 바뀌고 이유면은 why, 방법은 how. 알았죠?
네.
네.
선행사 한 다음에 더블유에이치가 나오는 겁니다.
네.
The place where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선행사가 없이 how만 사용합니다. The way나 how는 같이 올 수가 없기 때문에. The reason why, the time
When,
when, the place where, the way, 어, how는 안 된다는 얘기죠.
on, where, in, how. 예.
말 안 하고 있어.
선행사를 빼고 그냥 how만, 오케이?
네.
그거는 자세한 거는 뭐 이따 보면 되고.